독일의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 그가 1830년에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만든 논쟁에서 이기는 38가지 방법.
어우, 저렇게 많아.
이 방법은 언변이 좋아 말싸움을 잘한 사람들을 상대하는 방법이 적혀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질문 공세를 퍼부어라.
어우.
상대방을 화나게 만들어라. 뻔뻔스러운 태도를 보여라.
이야.
상대가 화를 내면 바로 그게 약점이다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좀 공감이 가네.
그렇다면 대한민국 국민은 어떻게 말싸움을 할까요?
살벌하게 하죠. 살벌하게 합니다. 욕이 많잖아, 우리나라는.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멋지게 은빛 피날레를 장식한 남자 복싱 은메달리스트 한순철 선수. 한순철 선수가 말한 말싸움의 비법은
말싸움 잘 못합니다.
그치, 이분은
그래도 제가 주먹으로는 이긴데 말싸움은 전혀 못합니다.
되게 순하더라고요.
언제 싸우십니까?
또 제가 결혼하다 보니까 주로 와이프랑 많이 말싸움을 하는데 그냥 하다 보면 제가 그냥 다 져주거든요. 근데 또 우리 와이프가 또 기도 세고 그러다 보면 목소리도 저보다 크고 일단 거기서 기가 눌려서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흘려버리는 식으로 제가 하고 있습니다.
한순철 선수의 말싸움 비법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
여자는 결혼하면 다 기가 세지나 봐.
상대를 단숨에 제압하는 이 사람.
어우.
이종격투기 세계 챔피언 이각수 고수.
어우, 이름도 이종격투기다.
얼마 전 여의도 칼부림 범인을 맨몸으로 잡은 무술 고수입니다.
아.
상대가 흥분돼 가지고 공격해 오게 되지 않습니까? 말로 공격을. 때로는 이를 이렇게 좀 악물으면서 참습니다. 생각을 많이 하고.
이각수 고수의 말싸움 비법은 흥분하지 않고 참는다. 2012년 런던 올림픽 펜싱 남자 플레레 개인에서 동메달을 딴 괴짜 검객 최병철 선수.
아, 이거 대박이죠.
역시 말싸움의 비법을 물었습니다.
무조건 공격이야.
저한테는 이제 싸움 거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만약에 한다면은 말싸움은 좀 제가 표현이 좀 직설적이고 좀 쏘아붙이는 스타일이라
말싸움 잘할 것 같아. 직설적이겠더라. 말싸움 잘할 것 같아.
말싸움 할 때는 좀 잘 안 지죠.
그렇지, 아니죠.
이런 말하면
직설적으로 어떻게 말합니까?
그러니까 키에 대한 건데 뭐 난쟁이 똥자루만 해가지고 어디서 까부냐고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또 운동선수는 웬만하면 안 싸워요. 그런 거는 진짜 이 몸싸움까지 가는 말이거든요. 근데 저는 거기서 이제
응? 정답이야?
뭐 한다고요?
이제 상대방이 더 당황하게 되는 거죠.
어? 어떻게 하면?
최병철 선수의 말싸움 비법은 쇼펜하우어가 제시한 말싸움에서 이기는 최후의 방법과 똑같은데요. 과연 어떻게 해야 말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말싸움을 이기는 최후의 방법은 네모이다.
자, 일단 오늘 어려워요.
네. 이 쇼펜하우어에 대해서 좀 일단 쇼펜하우어가 제시한 방법이니까 조금 알면 좀 접근하기 쉽지 않을까 싶은데 아는 분 계세요?
약간 되게 공부 잘하시는.
그래요. 이겁니다. 공부 잘하시는 이거 됐어요. 됐어요. 예, 됐습니다.
아, 이름은 음악가인 줄 알았어요.
네?
음악가 같아요.
유명한 철학자예요. 그리고 이분이 38가지나 제시를 했대잖아요. 말싸움에서 이기는 방법을. 이렇게 생각하세요. 쇼펜하우어에 너무 빠지지 말고 내가 느끼기에 아, 이렇게 하면 이기겠다라는 걸 쓰세요.
쇼펜하우어,
오케이,
자, 갑니다.
정말 최후의 방법이 뭘까요?
봅시다. 자, 박준규 씨.
박준규 씨는 비교해라.
남하고 비교하라. 응. 야, 넌 말이야. 너는 쟤는 안 그런데 너는 왜 그래? 이런 식으로 계속.
아니면 지금 박준규 씨랑 김경란 씨랑 부부라고 생각하시고 뭐 좀 늦게 들어온 거예요?
옷이 그게 뭐야? 그러니까 내가 늦게 오는 거야.
아, 형. 아니, 방송에 진심 얘기하면 어떡해요? 아니, 상황극이라고.
아니, 나 얘가 네가 더 이상해.
아니, 형 왜?
아, 그런 식으로 비교하는 거지. 야, 옆집 아저씨는 안 그런데 당신은 왜 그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계속.
뒤에 우리 홍진영 씨. 아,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침 뱉는다. 욕한다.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김나영 씨.
상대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예요.
이 위에 뭐라고
몸싸움. 몸싸움이라고 썼다가 몸싸움 말고 이런 방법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시끄럽잖아요, 옆에서.
아, 진짜요? 그래서 많이 불편하셨나 봐요.
예.
되게 많이 불편하셨나 봐요.
엄청요.
엄청 불편하셨나 봐요. 이렇게 마음을 읽어주는 거죠.
야, 저거
역시 계속 굽신 스타일이네요.
약간 굽신이에요. 예. 연예인이 말이야. 어? 그 옆에서 이렇게 술을 먹고 시끄러우면 돼요?
아유, 진짜.
이건 전수경 씨는?
웃으면서 딱 잡았다면 돼.
그게 무슨 말이에요?
방금 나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누가 흥분해서 얘기하잖아요. 네? 제가 뭘요?
이거야?
제가 언제?
누나! 누나, 난 지금 바람둥이라 그랬어. 누나! 누나 뭔데 나한테 그러는 거야? 왜?
네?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야, 수경 누나 미쳤나 봐. <laughs> 야, 수경 누나 미쳤나 봐.
야, 이젠 말귀도 못 알아듣네.
말귀도 못 누나!
네?
누나 미친 거 아니야?
누가 뭐라 그래요?
니엘군.
네. 무조건 이제 수긍을 하면서 무시하다가 하면 난쟁이 똥자루라고 해주세요.
눈너는 뭐야? 에이, 난쟁이 똥자루야.
눈너.
그런 너는?
네.
아, 재밌다, 재밌다.
그건 너라고.
저거 있었잖아요, 우리 때.
반사.
반사. 우리는 반사했지.
대머리 깎아라. 반사. 이거. 똥바퀴 바보야.
는 너.
자, 쇼펜하우어가 말한 최고의 방법이 무엇인지 정답 함께 보시죠.
정답이 아니죠.
깜짝이야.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말싸움을 이기는 최후의 방법은 인신공격이다.
야, 근데 인신공격 너무 센데요?
근데 진짜 유명한 철학자로서는 좀 제시한 방법이 의외입니다.
굉장히 의외죠. 예.
네, 의외예요.
일단 그 쇼펜하우어가 제시한 38가지 방법은 모두 상대방을 화나게 하고 흥분하게 하고 그래서 합리적인 생각을 못하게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그중에 최후의 방법인 거죠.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는 최후의 방법은 뭐냐? 핵폭탄 떨어뜨리는 거죠. 근데 상대방도 핵폭탄을 가지고 있으면 나도 죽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대단히 위험한 방법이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아야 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좀 살면서 말싸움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많이 하잖아요.
이왕이면 잘 할 수 있는 어떤 노하우가 있을까요?
아까 저기 김양 씨 말씀하신 대로 공감하는 태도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게 저도 아까 저는 정답인 줄 알았는데 예. <laughs> 어쨌든 설득을 먼저 논리적으로 풀려고 하면은 도리어 막 갈등이 더 심화될 것 같고요. 먼저 상대방의 감정을 한 템포 뒤에 물러서서 짚어주고 그러면 상대방의 방어가 좀 녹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 서로 이제 더 친밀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김나영 씨가 쇼펜하우어보다 더 괜찮은 정답을 제시한 거네요.
네. 그쵸. 그렇죠.
네.
그거 어디다 등록하면 돼요?
아니, 그 사업자가 아니라고. 예, 예.
등록은 철학관이 지금 등록하는
아, 철학관.
철학관이요. 야, 어쨌든 말싸움 걸어오면은 이게 눈을 바라보면서 공감하면서 수그리면 되는 건가요?
네. 네. 공감하면서. 그렇죠.
김나영 씨.
네.
아, 그 연예인이 민낯이 왜 그 모양이야?
제 민낯 때문에 마음이 많이 상하셨겠다. 그쵸? 그랬었죠?
못생겼다. <laughs> 못생겼다.
제가 못생겼지요.
<laughs>